말 못하겠어? 오빠나 잘하라고.
이게 뭐야 도대체?
뭐?
걱정하지 마. 가면 되니까.
자기만 군대 가나? 2년이란 시간이 아까워서? 잘만 하면 발전의 시간이 될 텐데.
군대 시간만 버리는 거 아닐까? 군대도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순 없나?
대한민국 육군은 무기체계와 장비의 고도화, 정보화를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병무청에서는 2004년부터 모집병 제도를 직접 운영하고 있는데요. 징병이 아니라 입영 시기를 내가 결정하고 원하는 분야에서 내 능력을 기르며 군의 전투력 증가에도 기여하는 맞춤 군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로서 사명을 다하며 내 실력을 기를 수 있는 육군병 모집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먼저 기술행정병. 다양한 자격과 면허, 전공학과 경력을 가진 젊은이들이 자신의 적성과 장기를 살리면서 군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중화기를 다루는 공용화기병이 있습니다. 특정한 시기에 맞춰서 입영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지원 입영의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한 제도인데요. 특별한 기술 자격이나 면허가 없어도 됩니다. 남다른 특기가 있다면 육군 개별 모집병을 주목하세요. 다른 분야보다 직무 중요도가 높은 분야의 모집병 제도로 경호병, 군악병, 군종병, 카투사 등 다양한 종류의 군사 특기가 있습니다. 첨단 장비 분야에 유급 지원병으로 입영할 수 있는 제도가 운영되는데요. 의무 복무기간이 지나면 일정 복무기간 동안 하사 수준의 급여와 별도 수당을 지급받으면서 시원한 복무 분야에서 기술을 연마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적성이나 특기별 모집병 외에 병역 수행자 중심의 모집 분야가 있습니다. 친구끼리 같이 입대할 수 있는 동반 입대병. 심리적 부담을 덜고 활기찬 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친구나 동료와 동반 입대하여 똑같이 훈련을 받고 같은 부대로 배치돼 전역 때까지 함께 군복무를 하는 제도입니다. 또 직계가족 복무부대 지원 입대병이 있습니다. 부모 형제가 복무하던 부대를 직접 선택하는 기회를 갖는 동시에 가족이 선후배가 되니 더욱 소속감과 동질감을 높일 수 있겠죠?
모든 모집병 지원 절차는 인터넷으로 이루어집니다. 병무청 홈페이지 육군 모집병을 클릭하면 자신이 지원할 수 있는 분야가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가능한데요. 그리고 육군병 모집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병무청 홈페이지나 병무 민원상담소 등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내가 선택한 길, 미래를 준비하는 나, 가치를 올리는 젊은 날의 특권. 나는 자랑스러운 21세기 대한민국 육군이다.